사장님, 여기 여자 화장실이에요.
알아.
브이아이피 사모님에게 폭력을 행사했던 쓰레기 남편놈입니다.
사모님 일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
조대리도 우리 부부 오래 봐서 잘 알잖아.
경찰에 증언하겠다는 희수를 협박하려 하죠.
더 크게 후회할 일을 만드시겠다.
내일 경찰서 가서 제가 본 대로 증언하겠습니다.
여자라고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칩니다.
이것도 증언할게요.
은수는 주짓수 블루벨트였죠. 키다리 아저씨 진소백이 나타나 찍소리 못하게 제압해버립니다.
이거 지금 현행범이다, 그지? 사업 접기 싫으면 여기서 조용히 그냥 끝내는 거야, 알겠니?
사장님, 하지 마세요.
괜찮니?
소고기 먹으러 갔다가 그놈 때문에 라면으로 때우죠.
가만 있어봐. 그 개 때문에 번번이 어? 해장국도 못 먹고 소고기도 못 먹었네. 그 새끼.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진강상으로 오고 싶다면 언제든 환영이다.